여러분 안녕하세요. 얼음공장입니다. 저번에 음성을 좀 좋게 하려다가 더 안 좋아졌다는 것 같아가지고 다시 이렇게 찍어요. 예, 조금 감안을 했는데요. 여러분 제 책이 요게 요렇게 생기진 않았거든요. 전혀 디자인은 다른데 이거는 일단 책 쓰는 사람들이 출판사로 받아보는 뭐 약간 가제본 같은 거예요. 디자인이랑 색깔은 다른데 제 책이 이제 예약 판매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책에 대한 소개 자체가 여러분한테 제가 하고 싶은 얘기기도 하니까 그대로 말씀을 드릴게요. 제 책은 너무 단순해요. 너무 단순하게 썼는데 뭐냐면은 제 첫 번째 책은 어떤 제가 겪어왔던 어떤 마음의 변화, 제 삶의 변화, 그리고 그 변화에 필요했던 부동산이 들어가 있다면 이 책은 뭐냐면 제 의견이에요. 제 의견은 뭐냐면 앞으로 집 사기 더 어려워진다. 대출은 안 해주고 전세도 대출이 막히니까 점점 더 어려워질 건데 그런 당신이 월세나 전세로 가면 더 힘들어진다. 그러니까 올해 집 사라. 그냥 얘기할 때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무슨 근거가 있고 믿음이 있어야지 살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물론 제가 이 책을 쓴 거, 책 내용, 저는 개인적으로 리스크 있다고 생각해요. 누군가한테 집 사라고 얘기하는 거 부담스러워요. 많이 부담스러운데요. 수년 동안 겪어왔잖아요. 제가 수년 동안 겪어오고 또 잘된 분들도 만나고 그리고 또 기회를 놓쳐서 아쉬워하는 분들도 만났는데 지금 2022년도가 아마 결정하시기에 굉장히 좀 어려운 연도일 거예요. 이미 많이 올랐으니까. 근데 또 시장이 어떻게 될지 불안하죠. 많이 올랐는데 안정화될 거란 믿음은 없으실 거예요. 지금 느낌이 그럴 건데 그냥 제 책을 읽고 산다 만다를 떠나서 불안하시면은 전세 월세 시장을 한번 공부를 해보세요. 말 그대로 부동산에 연락만 하시면 돼요. 서울 25개고 한 두 개씩만 생각해서 25개에서 50군데 부동산만 며칠 동안 전화만 해보셔도 매매 시장은 스탑이라고 얘기할 거예요. 분명히. 물론 강남 4구는 얘기가 좀 다릅니다만 전월세 시장에 대해서 앞으로 전월세 시장이 안정화될 거다, 그리고 더 저렴해질 거다, 이게 좋은 선택이라고 말할 수 있는 중개사님은 많지 않을 겁니다. 제가 여기 들어있는 내용을 전부 다 현장에서 취득한 거기 때문이죠. 제가 이제 수업하면서 전국을 돌아다녔죠. 12개월 전부터 한 1년 전부터 데이터를 취합했는데 시장이 변하면서 날린 데이터도 있습니다만 한 8, 9개월, 9개월 이상 데이터를 축적을 해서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이 내용이 생각해 보시면 클래스 101이랑 또 똑같죠. 그러니까 내 집 마련하자는 거예요. 내 집 마련. 그리고 거기 필요한 내용을 길게 넣지 않았어요. 내용이 길면 공부를 또 길게 하시겠죠. 여러분 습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용을 길게 만들고 컨텐츠를 많이 넣으면 수강생들도 오랫동안 생각하고 오랫동안 공부를 할 테니까. 전 아니에요. 저는 약간 이런 느낌일 수도 있어요. 이게 다야?
가능해요. 근데 그게 다예요. 왜냐? 그것만 알면 집을 살 수 있거든요. 이 책은 이미 부동산을 잘 하시는 고수분들을 위한 책이 아니에요. 이미 다주택자를 가지신 분들을 위한 책이 아니에요. 주택이 하나인데 더 할까 아니면 없는데 살까라 고민하시는 분들이 맞아요. 그래서 제목도 수도권 서울에 2022년도에 내 집 마련했으면 좋겠다는 거고요. 원래 여러분 예전에 부동산 공부를 하면은 공부하고 한 6개월 이내에는 움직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그럴 시간 없어요. 저쭉 봐오신 분들은 제 스타일 알 거예요. 제가 할 말은 하더라도 유튜버기 때문에 몸을 사린단 말이에요, 부분적으로. 근데 덜 사리는 편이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지금 6개월까지 시간 없어요, 여러분. 3달 이내 움직이셔야 3달. 그래서 요번에 제 101 강의도 그리고 요 책도 3달 이내에 움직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정규 강의는 아시겠지만 정규 강의는 이미 주택이 좀 있으시거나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들, 소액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 지방시장 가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좀 수업이라면 클래스 101이랑 요번 책은 내 집 마련, 아니면 1가구 2주택, 그리고 지금 집이 없는 분들 특히 그분들을 위해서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2022년도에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최적화시켜 놓은 거예요. 책을 읽기 귀찮으신 분들은 미리 그냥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시장 왜 이렇게 올랐는지 설명해 드렸고요. 뭐 수요 공급 안 맞다. 그리고 지금도 안 맞다. 그리고 앞으로 한동안 안 맞으니까 특히 전월세도 수급이 안 맞으니까 안 좋다. 집 그냥 사라. 맘 편하게. 괜찮다. 이렇게 얘기해 놨고 어디서 집을 한번 골라봐라라까지 다 얘기해 놨어요. 그 지역들은 제가 직접 다 검증을 한 곳들이에요. 물론 이제 책의 특성상 책은 업데이트가 안 되겠죠. 그죠? 다른 곳들은 업데이트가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원어원 같은 건 업데이트가 된다고 쳐도 이런 건 업데이트가 어렵겠죠. 만약에 가능 여부를 따지면. 하지만 지금 여기가 큰 변화가 없어요. 지금 당장은. 근데 책을 읽으셨으면 아니면 수업을 들으셨으면 3달 이내에 움직이라는 게 아니라 3달 이내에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냐면 요거 하나는 제가 요번 영상에서 어필을 드릴게요. 임대차 3법이 2020년도 7월부터 시행이 됐고 2022년도 7월에 갱신권을 썼던 사람이 갱신권을 더 이상 쓸 수 없는 사람들이 시장에 나올 수밖에 없는 시점이 7월, 8월인데 그 사람들이 언제부터 움직일 거냐? 제 생각에 3, 4달 전부터 움직일 거예요. 그분들이 이미 슬슬 느낄 거예요. 이미 상담해보면. 그러면 7, 8월에서 7월에서 3개월만 치면 4월, 4개월 빼면 3월이니까 3월 달부터는 시장에 나오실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지금 제 영상은 1월 달에 나가고 있지만 곧 2월 달 됩니다. 그러면 한 달 남아요. 3달 이내에 결정을 하고 계약을 걸어 놓으셔야 되는데 결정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전 무엇보다 이번엔 갱신권 못 쓰시는 분들한테 얘기를 좀 하고 싶고 젊은 분들한테 정말 많이 얘기하고 싶어요. 그래서 김짠부님께도 부탁을 드려서 뵙었고 또 젊은 분들한테 굉장히 인지도가 있는 분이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만나보니까 굉장히 에너지가 넘치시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 저는 요번 책이 제 이론팔이가 아니고요. 여러분 행동을 부추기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제 유튜버는 제 입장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게 어떤 부담감인지 아는 분들은 알 거라고 믿어요. 아마 제 얘기가 잘못 흘러가면은 저한테 지탄이 오겠죠. 그리고 인기가 많이 떨어질 거고 조회수고 회원수고 다 떨어지겠죠. 저도 알아요. 근데 왜 이 얘기를 하느냐? 하고 싶어요. 옛날에 제가 느꼈던 걸 다시 느끼게 하고 싶지 않아요. 제가 느꼈던 게 뭐냐면, 첫 번째로는 마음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었고, 두 번째로는 남의 인생을 대신 사는 것 같았고, 세 번째로는 기껏 나와서 재테크 한다고 했더니 학원 가서 빨렸죠. 그렇게 하고 싶지 않다고요. 강의 좀 짧으면 어때요? 책 좀 짧으면 어때요? 뭐 짧진 않거든요, 이거. 제가 봤을 때 이거 350페이지, 한 400페이지 분량 나올 것 같은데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이 책은 400페이지인데 짧진 않지만 솔직히 하루면 다 읽잖아요. 근데 요 책 한 권만 읽고도 내가 뭘 해야 될지, 집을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깊이 생각해 보거나 행동할 수 있고, 특히 고민하던 분들한테는 탁 푸시가 가능하지 않을까 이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아래 링크 보시면 사전 예약 걸려 있고요. 그리고 뭐 미리 말씀드리지만 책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죠. 책은 돈이 안 된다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여러분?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돈이 하나도 안 된다는 게 아니라 절대적으로 큰 돈은 아니어서요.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절대 큰 돈은 아니겠지만, 그래서 제가 책이 나오면은 이 책을 만드는데 도와준 데서도 인력이 들어가잖아요. 저희 직원분들도 그렇고 그런 것들 빼고 상당 부분은 저는 좋은 데 쓸 겁니다. 기부할 거예요. 저는 기부할 거니까 그거 알아주시고, 근데 전액 기부라고 얘기하면 오해가 생길 수가 있잖아요. 제가 받는 이 파이가 있고 또 여기 작업하는데 들어갔던 돈이 있어요. 제가. 왜냐면 저희 직원분들 조사시켜야 되잖아요. 여기 <laughs> 시장 조사, 집에서 이거 그런 분들이랑 비교하지 말아주세요. 아니에요. 네. 아마 이게 무슨 여기가 무슨 연관성이 있어 이럴 수도 있는데 연관성이 있어요. 제가 봤을 땐 가성비. 지금 시장에서 가성비요. 지금 이 시점에서 누구보다 현장에 서 있는 게 저니까 그거 파악하려면 사람 없으면 절대 못해요. 저. 전화를 수십 수백 통을 해야 되고 계속 나가봐야 되고 나가서 매물이 진성인지 봐야 되는데요. 지금 시장이 그렇게 플레이해야 돼요. 여러분 중요한 시점이에요. 2022년도. 제가 강의랑 책까지 만든 이유는 하고 싶은 얘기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데 저는 유튜버 다른 사람들도 있겠지만 제 채널을 쭉 그냥 지지부진하게 얘기하면서 중간에 걸쳐서 쭉쭉 끌고 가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연금 타듯이. 제 얘기가 틀릴지 맞을지 생각을 해보세요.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중간에 물타기식으로 어영부영 가요. 뭐뭐 할 가능성이 높다. 뭐뭐 할 가능성이 없지 않아 보인다. 뭐뭐 할 여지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다. 요새 정말 그렇게 합니다. 그러면 오래 가요. 사람들이 듣고 까먹으니까. 그런데 저는 성격 자체가 제 목소리를 내고, 아 이거 안 되면 전 투자에 자신 있으니까, 전 자신 있거든요. 제가 투자에 자신 있으니까 그거 하면 되겠다는 생각도 있고요. 그래서 요번에 강의랑 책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많이 응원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런 것 좀 많이 받고 싶어요. 2022년도 말쯤에, 지금은 효과가 안 나올 거고 2022년도 말이나 2023년도에 들어서서 얼음공장님 책 읽고 또는 강의 듣고 내 집 마련했는데 잘했다. 그때 전월세에 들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저는 저희 가족들한테 다 이렇게 해줬거든요. 그러니까 얼음공장님 덕분에 좋은 선택을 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으면 좋겠어요. 물론 제 얘기를 듣고 본인이 또 노력을 하셔야겠지만 그래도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저는 좀 저한테 자극을 받아서 한번 알아보고 했으면 좋겠는데 저한테 자극받고 공부할 시간이 지금 없다니까요. 없어요. 부동산은 생각보다 안정된 재화고 여러분이 그런 사고 치는 게 싫어서 지역을 제가 넣은 거야. 아예. 원래 옛날 저 지역 같은 거 얘기 잘 안 하던 사람이잖아요. 조심스러우니까. 지역 띄우기 할까봐. 근데 지금 지역이 뭐 비싼 지역도 아니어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고요. 저는 뭐 여태까지 저 봐오신 분들이 알듯이 전 최선을 다했습니다. 최선을 다했고 최선을 다할 거고 여러분한테 좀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2022년도에 많은 분들이 말을 흐리고 바꾸겠지만 저는 전월세 선택할 시즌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희 집이죠. 저희 집이 전월세 선택해서 저희 부모님이 자기 집 마련하시는데 한 25년인가 걸리셨을 거예요. 25년을 새살이를 하신 겁니다. 말씀드렸죠. 저희 그 어머니 뼈 빠지게 일하고 뼈 빠지게 열심히 사셨는데 결론은 부동산 사고 판 아주머니들보다 재산이 적더라. 잊지 마세요, 그거를. 이게 웃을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한 사람의 인생이에요, 25년이면. 쓸 거 못 쓰고 먹을 거 못 먹고 아낄 거 아끼고 자식 위해서 헌신하신 분이 아파트 몇 채 사고 파신 분들보다 재산이 적은 나라가 한국이에요. 바뀔 것 같아요. 무슨 근거로 바뀔 거라 생각하세요, 그게? 그거 요새 이 내용 20대한테 학교에서 제발 세뇌시키지 마세요. 10대 애들한테라도 20대 애들한테도 바른 말 해주세요. 재화를 갖고 있는 사람이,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현금만 모은 사람보다 여태까지 잘 살았고 앞으로도 그럴 가능성이 훨씬 높다는 얘기는 해주세요. 열심히 일해라 일해라 노동노동 하지 마시고요. 새빨간 거짓말이니까. 그리고 재미삼아 말씀드리지만 다시 말씀드려요. 그럼 너처럼 전부 다 투기하면 어떻게 되냐? 그럼 여러분 몸값이 올라가는 거라니까요. 여러분 지금 공무원이랑 직장 경쟁률이 몇백 대 1이에요. 그 자리에서 일할 사람이 널렸다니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한국에 부족한 게 뭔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끝낼게요. 지금 한국에 부족한 건요, 양질의 좋은 주택을 공급할 수 있는 건설사의 여건과 그리고 전세와 월세를 공급해야 되는 다주택자가 부족한 거예요. 이 얘기는 아무도 못하겠죠. 그런데 팩트는 팩트입니다. 제 영상 여기까지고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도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